안녕하세요 여러분, 아이리스입니다. 이번 영상은 연 클래스 리뷰 영상으로 준비해보았습니다. 이번 영상이 연 클래스를 플레이하시는 분들께 조금이나마 도움이 되길 바라며 시청 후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연 클래스의 스킬 계열은 AR과 IVE 계열을 메인으로 세팅하신 후 여유가 되신다면 세르트를 서브 계열로 세팅하시는 것을 추천드리며 전승 스킬은 모든 콘텐츠에서 범용적으로 사용할 수 있는 붉은 달 스킬을 사용하시는 것을 권장드립니다. 또한 기억각인은 연 클래스의 플레이 스타일을 고려하여 정신력 회복과 공격 속도 감소, 생명력 회복 감소, 전투 자원 감소와 같은 디버프 계열 위주로 세팅하시는 것을 권장드리는데 정신력 회복 각인은 빙산의 일각 스킬을 원활하게 활용하기 위해 약 35% 정도 세팅하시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연 클래스는 찌르고 휘두르는 창의 넓은 스킬 범위와 서리풀꽃 스킬 사용 시 타격 지점에 생성되는 도트 데미지 장판, 그리고 패시브 스킬 효과로 적용되는 몬스터에게 주는 피해량 20% 증가 효과를 기반으로 1tier 클래스인 다크니스나 초령에 비견될 정도의 자동사냥 효율을 보여주는 클래스입니다. 하지만 자동사냥을 할 때 연 클래스가 가진 스킬 특성으로 인해 이리저리 움직이며 사냥한다는 점과 평타를 가끔씩 사용한다는 점이 단점 아닌 단점인데, 특히 평타를 가끔씩 사용하는 부분이 마음에 걸려 그나마 자동사냥에 활용할 수 있을 것 같은 파월 만개 스킬을 추가하여 테스트 해보았으나 분당 킬수가 오히려 떨어지는 결과를 얻었기 때문에 이 점 참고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또한 모든 지역 자동사냥 시에는 기존 스킬 트리 그대로 사용하였으니 참고 부탁드립니다. 연 클래스의 혼돈 지역 자동사냥 효율을 확인해본 결과 65,000 전투력 지역에서는 약 252에서 256 정도, 71,000 전투력 지역에서는 248에서 250 정도, 8만 전투력 지역에서는 229에서 231 정도, 94,000 전투력 지역에서는 251에서 256 정도, 10만 2천 전투력 지역에서는 239에서 243 정도의 평균 분당킬 수치를 보여주고 있으며 대사막, 끝없는 겨울의 산, 셰레칸의 땅과 같은 성장 콘텐츠 지역에서도 자동사냥 효율을 확인해본 결과 다음과 같은 결과를 확인할 수 있었습니다. 대사막 지역에서는 1시간 기준 약 87만 에다나 주화와 210개의 룬 강화 재료를 획득할 수 있었고, 끝없는 겨울의 산 지역에서는 최고급 경험에서 1925개, 셰레칸의 땅 지역에서는 최고급 경험에서 1729개를 획득할 수 있었습니다.
연은 근거리 클래스로 월극, 빙산의 일각, 달빛 쇄도와 같은 이동기 스킬을 활용해 전장을 이동하며 적에게 접근한 뒤 화월만개, 얼어붙은 달, 구름 찌르기와 같은 주요 데미지 딜링 스킬로 적에게 피해를 주는 동시에 스킬과 기억 각인으로 세팅된 공격 속도 감소, 이동 속도 감소와 같은 디버프를 걸고 전장을 이탈했다가 다시 진입하는 방식의 전투 스타일을 지닌 클래스입니다. 기본적으로 연 클래스는 타 유저의 스킬에 포함된 공속 감소, 이속 감소, 출혈과 같은 디버프의 면역이지만 기억 각인으로 세팅된 디버프 효과는 적용받는다는 점 참고해주시면 좋으며 공격 속도 감소와 이동 속도 감소 디버프는 중복으로 상대방에게 적용되기 때문에 대규모 전투에서 디버프 세팅이 완료된 타 유저와 함께 특정 적대 유저를 집중 공격할 경우 해당 유저가 슬로우 모션으로 움직이며 플레이하는 모습을 보실 수 있으니 이러한 점을 전략적으로 활용해 보시기 바랍니다. 연 클래스를 플레이하면서 사용한 스킬 콤보는 월극, 집요한 창날, 구름 찌르기, 화월만개, 빙산의 일각, 달빛 쇄도, 얼어붙은 달, 붉은 달, 만월창, 만월장벽 순으로 이어지는 스킬 콤보를 사용하였으니 참고 부탁드립니다. PVP 콘텐츠를 플레이하면서 다른 스킬 대비 신경 써서 사용했던 스킬은 화월만개와 빙산의 일각 그리고 만월장벽이었습니다. 화월만개는 슈퍼 아머 효과와 준수한 데미지를 갖춘 스킬로 단독으로 사용할 경우 스킬 모션이 길기 때문에 일반적으로 집요한 창날, 화월만개 순서로 사용하여 짧은 스킬 모션으로 스킬을 사용할 수 있으며 라밤 스킬인 구름 찌르기를 사용할 수 있는 경우에는 집요한 창날, 구름 찌르기, 화월만개 순서로 사용하여 매끄러운 스킬 연계를 할 수 있습니다. 또한 연 클래스가 가진 스킬 중 유일하게 생명력 회복 효과를 가지고 있어 전투 중 자주 사용하게 되지만 생명력이 부족한 상황에서는 무리하게 사용하기보다 빙산의 일각이나 달빛 쇄도로 전장을 벗어나 상황을 확인한 이후 다시 진입하시는 것을 권장드립니다. 다음으로 빙산의 일각 스킬은 연 클래스의 메인 이동기 스킬로 전투 중 사용 가능한 방법으로는 화월만개, 빙산의 일각 순으로 사용하는 방법과 회피, 빙산의 일각 순으로 사용하는 방법 두 가지인데 화월만개 스킬을 단독으로 사용할 수 없기 때문에 앞서 말씀드린 것처럼 집요한 창날이나 구름 찌르기 연계 이후에 사용하며 회피 다음 사용할 경우에는 회피를 누른 후 매우 짧은 시간 내에 사용하지 않으면 선모션을 취한 뒤 이동하게 되므로 이 점 유의하셔서 사용해주시면 좋겠습니다. 마지막으로 만월 장벽 스킬은 전방 가드와 후방 슈퍼 아머 효과를 가진 스킬이자 피해 감소 효과를 가진 즉시 발동 스킬로 전방의 적 공격을 막으면서 위험한 순간을 넘기거나 적의 주요 스킬 사용을 유도함과 동시에 반격의 순간을 만들 수 있는 스킬입니다. 만월 장벽 스킬을 지속적으로 누르고 있는 경우에는 전방 가드 효과가 짧게 유지되고 곧바로 후속타가 나가기 때문에 두 번을 나누어 누른다는 느낌으로 사용해 주시는 것이 좋으며 전방 가드와 후방 슈퍼아머 효과를 최대한 길게 유지하는 것이 주요 포인트입니다. 저 같은 경우에는 붉은 달과 만월창을 연이어 사용한 상황에서 적들에게 둘러싸이거나 전방에 적이 많은 경우 곧바로 사용하여 최대한 버티다가 월드, 달빛 쇄도, 회피를 사용하여 전장을 이탈하는 방식으로 활용하였습니다. 모든 월드 보스를 처치해본 결과 소개드린 스킬 트리와 월드 보스용 펫 그리고 추가 피해 기억 각인을 사용하여 월드 보스를 잡았을 때 높은 기여도 순위를 확인할 수 있었으니 시청자 여러분께서도 해당 세팅을 참고하시어 월드 보스를 처치해보시면 좋겠습니다. 제가 플레이해본 연 클래스는 PvE 측면에서는 라밤 스킬이 추가되면서 기존에도 좋았던 자동사냥 효율이 초령이나 다크니스 클래스만큼 상승한 것을 확인할 수 있었으며 월드 보스 콘텐츠에서도 상위권 성능을 보여주는 좋은 클래스라는 점을 확인할 수 있었습니다. PVP 측면에서는 검은사막 모바일의 대표적인 debuffer 클래스인 만큼 디버프 효과를 통해 적 진영의 주요 고투력 유저의 플레이를 방해하여 아군에게 유리한 상황을 만들어줄 수 있는 클래스라고 생각합니다. 특히 소수의 중 저투력 유저가 연클래스로 공격 속도와 이동 속도 감소 효과를 지속적으로 누적시켜 적의 정상적인 플레이를 방해하는 전략은 소규모와 대규모 전투에서 매우 유용하게 쓰일 것 같다는 느낌을 받았습니다. 현재 연 클래스를 플레이하며 느꼈던 아쉬운 점과 개선사항은 크게 네 가지로 요약할 수 있는데요. 첫째, 전반적으로 낮은 스킬 데미지가 적에게 분산되어 적용되다 보니 실제로 공격은 하고 있지만 데미지를 주지 못하는 듯한 느낌이 들었다는 점이었으며, 둘째는 화월만개나 붉은 달처럼 후delay가 있는 스킬들이 있어 다른 스킬과 연계하기 까다로운 스킬이 여전히 존재한다는 점이 아쉬움으로 남았습니다. 셋째로는 빙산의 일각의 불편하고 제한적인 연계성인데, 특히 회피와 연계할 때 스킬 간 연계에 필요한 입력 타이밍이 너무 짧다 보니 조금만 신경 쓰지 않아도 의도치 않게 단독으로 발동되면서 공격에 노출되는 상황이 잦았고, 여기에 화월만개나 회피가 쿨타임일 때는 타 스킬과 연계할 수 있는 스킬이 없어서 스킬 사용이 난해한 경우가 많았기 때문에 연계 스킬 추가 및 사용 조건 완화 등의 개선이 필요해 보입니다.
마지막으로 설화 클래스 리뷰 때에도 말씀드렸던 서리불꽃 스킬의 좁은 스킬 범위인데 이 짧은 스킬 범위로 인해 PVP 콘텐츠에서 사용하지 못하는 점이 큰 아쉬움으로 남았습니다. 따라서 추후 밸런스 패치를 통해 이러한 부분들이 꼭 개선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여기까지 모든 콘텐츠를 플레이해본 후 정리해본 연 클래스 리뷰 영상이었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